2025년 4월 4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악연은 6개 에피소드 전편 공개 24시간 만에 38개국 TOP 10에 진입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작품은 2019년 카카오 웹툰에서 연재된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이일형 감독이 박해수, 신민아 등 초호화 캐스팅으로 재탄생시킨 범죄 스릴러입니다. 밀도 높은 서사 구조와 반전. 악연은 술람학살 청부, 장기 밀매, 성폭력, 시체 유기 등 자극적 소재를 기반으로 6명의 인물이 악연으로 얽히는 과정을 그립니다. 특히 웹툰에서 부각되지 않았던 롤렉스 시계의 상징성은 드라마에서 결정적 반전 요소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이 시계는 박재영, 이해준, 김범준 사채업자, 정민공승연으로 이동하며 악행의 대가를 암시하는 장치로 기능합니다. 연기 앙상블의 극한 조합. 박해수는 사고 현장을 목격한 뒤 신분을 위장하며 복수를 실행하는 목격남으로 순간적인 감정 전환이 돋보입니다. 신민아는 학창시절 성폭행 트라우마를 안고 복수의 칼날을 갈는 외과의사 주연을 연기하며 내면 연기의 깊이를 증명했습니다. 이광수는 안경남 역으로 찌질함과 잔혹함을 오가며 기존 예능 이미지를 탈피한 변신을 선보였습니다. 비평가들의 열광적 평가. 국내외 미디어는 복선 회수의 완성도와 도덕적 해이의 현실적 묘사를 극찬했습니다. SCMP는 6명의 운명이 교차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카오스가 주는 쾌감이 압도적이라 평가했으며 콜라이더는 범죄 스릴러 장르의 새로운 기준이라 명명했습니다. 반면 일부 해외 평론가는 등장인물 전원이 비도덕적이라 공감대 형성의 어려움이라는 지적도 제기했습니다. 시청자 데이터 분석. 넷플릭스 공개 72시간 기준 시청자 68%가 3회 이상 연속 재생을 선택했으며 최종의 시청률은 92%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오징어 게임 이후 한국 드라마 중 가장 높은 완주율로 강렬한 클라이맥스가 작품 몰입도를 극대화했음을 입증합니다. 악연은 인간의 어두운 욕망이 빚어낸 비극적 악순환을 통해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주제를 날카롭게 조명했습니다. 이 작품은 넷플릭스의 한국형 스릴러 진화 가능성을 확인시켰으며 2025년 최고의 화제작으로 역사에 기록될 전망입니다. 더 자세한 시청 정보 및 리뷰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